2020년 11월 27일 서울대학교 학생만 이용할 수 있는 전용 포털인 스노 라이프에 올라온 박근혜 대통령님 미안합니다. 라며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과문을 빗댄 문재인 정권 풍자 글입니다. 두집 설립한다고 최동욱 잘랐을때 욕했었는데 이번에 사찰했다고 윤석열 찍어내는 거 보니 그건 욕할 것도 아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. 미안합니다. 미르 케이스포츠 만들어서 기업 돈 뜯는다고 욕했었는데, 옵티머스 프라임 본이 서민 돈몇조 뜯는 것보다 기업 돈몇 천억 뜯어 쓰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문체부 공무원 좌천 시켰다고 욕했었는데, 원전 안 없애면 죽을래라는 얘기했다는 거 본이에. 그래도 그건 정상적인 인사권의 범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최순실 딸 2대 입학하게 압력 넣었다고 욕했었는데, 조국 아들 딸 서류 위조하는 거 보니, 아시안 게임 금메달은 그나마 성실히 노력해서 대학 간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위안부 합의했다고 욕했었는데, 윤미향 하는 거 보니, 그때 합의는 그나마 떼먹는 놈 없이 할머니들한테 직접 돈 전달해 줄수 있는 나름 괜찮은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유승민 원내대표 찍어내는 거 보고 욕했었는데, 금태섭 찍어내고, 당내에서 다른 의견 내면, 매장 시키는 거 보니, 그건 그래도 상식적인 정치였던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우병우 아들 운전병 시킨 이유가 코너링을 잘해서라고 해서, 변명도 가지가지 하고 있네 욕했었는데, 추미애 아들 보니, 소설 쓰고 있네 안하고 변명한 건참 훌륭하고 성숙한 대처였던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최경환 부총리가 나와서 집사라 그럴 때 욕했었는데 국민은 집 사지 말라고 하면서 집값, 전셋값은 계속 올리는 거 보니 당시에 집사란 건 서민을 위한 선견지명의 정책이었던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태블릿 나와서 사과 기자회견할 때 사퇴 안 하고, 뭔 사과를 하고 있냐. 왜 기자 질문은 안 받냐고 욕했었는데, 이제 와서 보니, 나와서 사과라도 하는 건, 정말 인품이 훌륭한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메르스 대처 잘못한다고 욕했었는데, 코로나로 난리 나고, 독감 백신 맞고, 사람들 죽어나가는 거 보니, 그때 그 정도로 끝낸 건, 무난한 대처였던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서울법대 교수 중에 정종섭을 장관 시켜서 허튼짓 하는 것 보고 참 사람 보는 눈 없다고 욕했었는데 조국이 장관돼서 하는 짓을 보고 그나마 서울법대 교수 중에 sns는 안 하는 참 진중한 사람을 장관으로 발탁 했구나 생각했습니다. 미안합니다. 윤창중 미국서 인턴 성추행에서 도망 왔을 때 욕했었는데 아니죠 오거돈 박원순 터지고 피해호소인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용어가 나오는 거 보고 기겁했습니다. 미안합니다. 윤석열 저천시킨다고 욕했었는데 추미애, 이성윤이 하는 거 보니 정권에 대들었다고 한직에 인사 발령하는 건 그냥 상식적인 인사 조치인 것 같습니다. 미안합니다. 박근혜 정부가 최악의 정부라고 욕해서 미안합니다. 그때는 이렇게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에 올 줄은 몰랐습니다. 미안합니다. 끝으로 더욱더 알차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격려해주시는 차원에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요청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